선물로 받은 거면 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? 다른 데로 말 못해? 이거 어디서 나왔어?
제가 줬습니다. 아, 한탁. 무슨 비밀이라고 말을 못해, 어? <laughs> 그 시계 제가 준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 시계 보증서. 그리고 여기 시계 뒷면 보시면은 그 더블유디에이치라고 제 이니셜도 딱하니 박혀 있을 겁니다. 위대한 제 이니셜. 이 시계 엄마가 사준 거야? 국회의원 된 기념으로. 그걸 네가 훔쳐간 거고. 근데 내가 또 많이 받아갔거든. 어마어마해. 어? 용서해 줄 테니까 바나 코스프레는 그쯤하고 집에 들어오지. 뭐 정 같이 살기 싫으면 장물제로 소년원 들어가 살던지. 거기 밥도 잘 나오고 지낼만 하다고 하더라.
신고하든지요.
한탁, 그래도 소년원보단 아저씨 집이 낫지 않을까?
싫다고.
왜 싫은데?
아저씨 그지 같아서요.
너도 만만치 않아.
그러니까 냅두라고요.
나도 이마 냅두고 싶어.
냅두면 되잖아. 꺼지라고!
아빠 욕 똑바로 못하면 동네방네 떠들고 다닐 거예요. 아저씨가 우리 받아들인 거 완전 쇼였다고.
어떻게 냅둬? 내가 네 보호자인데.
보호자는 개뿔.
시계 처음부터 내다 팔려고 훔친 거 맞아? 그냥 내가 그지 같아서 나 엿먹이려고 훔친 거 아니야?
됐다고요. 꺼지라고요.
나한테도 그지 같은 사람이 있었거든.
너 여자친구 생겼니? 아니, 아니요. <laughs> 여자친구 있는 것 같아요, 얘 요새.
감정도 돈이야. 낭비해봐야 너만 손해다.
같이 산다고 나 좋아할 필요 없어. 진짜 가족도 말이야. 서로 다 좋아해서 같이 사는 걸까? 그렇지 않은 가족들이 더 많을걸? 서로 필요하니까 같이 사는 거야. 더 이상 강요 안 할 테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해. 네 감정이 내키는 대로 행동할지 아님 감정을 아껴두고 지금 너한테 필요한 사람하고 같이 살지.
증명해봐요.
뭘?
나한테 아저씨가 필요한 사람이란 거요.
뭐?
저기 그래서 매달 얼마 내면 된다고요?
네, 요금이랑 할부 다 해서요. 매월 십이만 육백팔 원만 내시면 됩니다.
예? 아니 뭐, 아니, 뭐가 이렇게 비싸요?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됐지? 증명. 저, 저.